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뭔가를 갖다 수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잡혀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떤 지식을 습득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주식 지식으로 남는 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진짜예요, 이거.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없어요. 기준점이 없어요. 손흥민 정도 되면은 축구하는 사람들 딱 보면은 손흥민 축구 잘하는구나 이런 거 딱 보이죠. 아, 뭐 이강인 축구 잘한다 뭐 이런 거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만약에 기본기가 안 잡혀 있는 상황에서 어떤 주식 유튜브를 봤을 때 여러분들 좋은 말 하는 사람들 위주로 먼저 좋은 얘기 듣는 거, 그리고 그 얘기를 갖다 계속 귀담아 들어가지고 여러분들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예요. 뭐 제가 뭐 소설 아저씨 뭐 이런 거 막 얘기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주식 유튜버들 뭐 이름 안 알리는 얼굴 안 나오는 그런 애들 갖다가 욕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걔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바보라서 걔들한테 다 당하는 게 아닙니다. 저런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저런 기준점이. 이것도 똑같죠. 이것도 보면은 이거 지금 답 없어요. 답 없다니까. 답 없는데 지금 이거 그 대머리 아저씨가 가스라이팅 한 거 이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못 헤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가총액이 이십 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에코프로만 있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비엠 있죠. 에코 뭐 프로 머티리얼즈 있죠. 이거 다 하면은 제가 예전에 카카오 그거 올려드린 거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카카오에서 하나가 분사가 똑 됐어. 근데 분사되기 전에 카카오가 십 조였어. 근데 카카오 게임즈 나오고 뱅크 나오고 뭐 나오고 이러니까 이 십 조가 백 조가 넘네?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 집 전체의 재산이 어? 그냥 일억이 있었단 말이야. 일억이 있었는데 아빠가 나오고 엄마가 나오고 동생이 나오고 이렇게 셋이서 분할을 하니까 갑자기 이게 십억이 됐어. 이상하지 않아요? 이 짓을 한 겁니다. 이 짓을. 이 짓을 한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에코프로도 당연히 주가 이거 박살 나야죠. 지금 이거. 이 예상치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못 나오잖아요. 못 나오면은 가치평가 당연히 절하돼야 되겠죠. 영업이익률 이거들 안 나오죠. 이건 예상치니까. 다르게 나는 겁니다. 이거.
사실 저도 테라사이언스 덕분에 알게 된 분이라 하하, 용돈 벌려다가 호되게 당하고 접었습니다.
음, 진짜 접으셔야 돼요. 그거 어쩌다가 또 이제 혹해가지고 또 하시는 순간 그때부터 지옥이 될 수 있어요. 조금 그 호흡을 좀 길게 가져보세요. 조금 호흡을 길게.
신라교역 이런 거는 정석 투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런 거는 나쁘지 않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뭔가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확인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기본적인 틀은 이거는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이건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그러면 아까 보셨듯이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제가 나눠드렸잖아요. 세력주냐?
O 아니냐 X잖아요. 그럼 요건 X야. X에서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바라는 거는 우량주냐 아니냐에서 지금 선택지를 딱 정했잖아요. 그럼 이때부터 여러 가지 기준점을 갖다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 주식이 향후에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아까 제가 엘지화학 같은 건 장기 투자를 한 삼 년, 오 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아까 제가 전제가 뭐였어요? 코로나 이후에는 이렇게 보지 않았어도 됐는데 이제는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죠. 코로나 이후에는 유동성 때문에 이 삼 년, 오 년이 삼 개월, 오 개월로 줄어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 기본적인 요 틀을 가지고 시간을 줄이시는 걸로 가야 돼요. 제가 하는 게 이런 것들이고 펀드 매니저들이 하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대외적인 매크로나 시장이나 그 뭐 여러 가지 그 시장 예측을 통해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짜서 삼 년, 오 년 걸릴 걸 갖다 삼 개월, 오 개월로 바꾸는 게 펀드 매니저들이 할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주식 유튜버들은 어떤 거냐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면서 인생을 다 날리는 거예요. 인생을 다 날리는 거라고. 이게 초전도체고 뭐고 무슨 상관이에요. 제가 화를 내는 거 아닙니다. 정상이 아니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기본적으로 회사가, 여러분들 회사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최소 일 년 계획을 짜요. 일 년 계획. 시무식과 종무식을 하면서. 근데 주가가 갑자기 지금 몇 년 동안 있었던 이 주가를 갖다가 폭등을 시키고 올라갔는데 이 회사가 정상이라고 얘기를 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내 경영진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은 빨리 회사 퇴사하고 옮겨야 되는 겁니다. 무홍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실로교육 같은 그런 종목들은 나쁘지가 않은데 거기서 내가 시간 투자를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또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삼 년 동안 날릴 걸 삼 개월 만에 날렸어요? 그럴 수 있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 못 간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이때쯤에 제가 빠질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때 동일한 기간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십만 원 간다라는 레포트가 되게 많이 했어요. 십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못 간다 그랬어요. 이게 왜 못 간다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거는 그냥 제가 매크로 보는 방법 중에 하나를 그냥 말씀드릴게요. 코로나 여기 터지고 나서 주식 버블이 이만큼 깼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영끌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파트 못 산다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아진 거야. 그래서 주식 요거에 대한 포머로 못 이루니까 부동산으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부동산으로. 그렇게 얘기해서 이때 신규 물량을 갖다 체결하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아파트 계약하고 나서 다시 이 점이 올 거라 생각해가지고 자, 중도금 내야 될 돈으로 여기 주식 투자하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기간이 여기 오는데 계약을 했잖아. 중도금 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내야 되겠어요? 삼성전자 이거 떨어질 수밖에 없죠. 사는 애들보다 파는 애들이 많은 거니까. 단순한 거예요. 단순하게. 지금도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서울시 아파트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파트 팔아서 만회하려고 주식 다시 샀을 수도 있고 자영업자 망하기 직전에 만회하려고 주식 샀을 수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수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 주변도 똑같고 지금 시장 재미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시장 재미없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가는 게 맞다니까요. 근데 여기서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인 채무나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걸리면서 리스크가 이제 크게 오는 거죠.